몇 마리야? 하나! 안 들린다고! 숨을 쉬라고! 회식 한번 할까? 여기서 회식 한번 할까? 요렇게? 어?
운동량을 늘리고 계속 치마 입어야 돼.
발바닥을 스텝 완전히 올려주세요. 자, 그대로 벌라당 해주세요. 누워주세요. 자, 그대로 엉덩이를 들어 올립니다. 손 내려놓고 엉덩이 들어 올리고 엉덩이 꽉 조여지는가 보세요. 다시 다운. 다시 up. Down. 다시 up. Down. 둘, 셋, 넷, 다운. 너무 빨리 내려간다. 다시 up. 하나, 둘, 셋, 넷, 다운. Synchronize 한다 생각하세요. 엉덩이 조여. 다리 떨지 마. 엉덩이 더 들어올려. 다운. 다리는 계속 유지. 시작. Up. 허리 밀어요. 효연씨. 그렇지. 배를 더 밀어내. 다운. 다시 up. Down. Up. Down. Up. 쪼꼬레 쪼꼬레 기분이 쪼꼬레 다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슴을 둥글게 말면 안 돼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까 숫자를 외셔야 된다고 이야기해줬는데.
9, 10, 20개. 시작. 호흡, 둘. 어라?